꿈나라 새싹나라 친구들 샬롬! 예배 드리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예배는 누구에게 드리는 걸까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정성 들여 예배하는 모습을 기뻐하신대요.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요? 자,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새싹나라 꿈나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난주 말씀 듣고 혹시 부모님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한 친구 있나요? 우리 엄마 아빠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를 위해서 예쁘게 또 멋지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말씀 나와라 뿅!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는 전사님이랑 같이 읽고 엄마 아빠가 대신 또 읽어줄 거예요. 못 읽는 친구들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오늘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 말씀이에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 누가 강도를 만났대요. 강도가 아닌 친구 있어요? 강도는요, 다른 사람들을 괴롭혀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돈이나 물건들을 마음대로 빼앗는 아주 아주 까만 마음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 속에, 말씀 속에 강도를 만난 사람이 나온대요. 우리 오늘 어떤 말씀인지 한번 가볼까요? 똑똑똑! 오늘 예수님에게 누군가 찾아왔어요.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 바로 누굴까요? 짜잔! 바로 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요, 성경에 대해서 아주 많이 알고 있는 성경 박사님, 바로 율법학자였어요. 이 율법학자는 예수님에게 질문이 있어서 예수님께 찾아갔어요. 친구들은 언제 엄마 아빠나 선생님이나 아니면 형님이나 오빠나 언니에게 물어보나요? 맞아요. 모르는 것이 있을 때 물어보지요. 그런데 오늘 이 율법 선생님은요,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내가 제일 잘났거든, 내 말이 맞거든, 이렇게 자랑하고 싶어서 예수님께 일부러 간 거예요. 율법학자는 예수님에게 물어보았어요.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해야지 죽지 않고 계속 영원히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에게 대답 대신에 성경에는 뭐라고 적혀 있나요? 하고 대신 질문을 하였어요. 그때 율법학자는 그걸 당연히 성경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죠. 그죠? 예수님께서 맞아요. 그 말이 맞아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 이 율법학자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였어요. 그럼 예수님, 누가 제 이웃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 대신에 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친구들, 누가 우리의 이웃인지 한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한 사람이 길을 가고 있는데요. 저 멀리서 아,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빼앗아야 되겠군. 바로 아까 전사님이 이야기했던 까만 마음 사람 강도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길을 지나가는 사람을 마구마구 때리고 괴롭혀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돈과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았어요. 그리고 강도들은 으하하, 잘 됐군, 가자! 강도들은 그 자리를 떠났어요. 친구들 어떡하죠? 이 사람을 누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아이고 너무 아플 것 같아요. 나중에 밤이 되면 너무 추운데 옷까지 빼앗겼는데 어떡하죠? 누가 도와줘야 되는데.
그때였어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예배 드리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잘하는 바로 제사장이 그곳을 지나갔어요. 어? 뭐야? 어이구, 강도 만난 사람이잖아. 아이고, 저기 피를 흘리고 있네. 어휴, 안 되겠다. 나는 피를 만질 수 없어. 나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인데 피를 만지면 안 돼, 안 돼. 빨리 가야겠다. 어떡하죠, 친구들? 제사장이 도와주지 않고 그냥 지나가네요. 이 사람은 빨리 누군가 도와줘야 되는데 어떡하죠? 그런데 바로 그때 또 누군가 길을 지나가네요. 우리 성전 좋아 좋아, 우리 성전이 좋아 좋아. 바로 제사장을 도와서 교회에서 성전에서 일을 하는 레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레위 사람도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뭐야? 그러자 이 사람이 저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야, 아야, 저 좀 도와주세요. 제발 이거 좀 놓고 얘기하세요. 레위 사람도 이 사람을 도와주지 않고 안 돼, 안 돼. 저 빨리 성전에 가봐야 한다고요. 여기 있다가는 또 강도들이 나까지 괴롭힐지 몰라. 빨리 여기 도망가 버려야겠다 하고 레위 사람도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친구들. 아, 친구들 어떡하죠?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성경을 그렇게 말씀을 좋아하는 제사장도 레위 사람도 이 다친 사람, 이 강도 만나서 힘들어하는 사람을 도와주질 않네요. 아, 친구들 어떡하죠? 이 사람 이렇게 있으면 그냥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어떡하면 좋을까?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또 누군가 지나가네요. 예배합니다. 어? 이번에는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갔어요. 우리 친구들은 한국 사람이죠? 전 사람 한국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면서 어? 저 유대 사람이잖아. 왜 놀랐을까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과 유대 사람은 서로 싫어해요. 특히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보면 저 사마리아 사람이잖아. 어휴, 사마리아 사람이랑 절대 얘기도 하면 안 돼. 당연히 같이 놀면 안 되지. 같이 지나다녀도 안 된다고. 정말 정말 너무너무 싫다고. 이렇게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너무너무 싫어했어요. 서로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자기 나라의 사람을 그렇게 싫어하고 괴롭히는 유대 사람을 발견한 거예요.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동안 나를 괴롭히고 나를 싫어하고 나를 무시하던 사람이 다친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 사람이잖아. 어떡하지? 아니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사람이 지금 많이 다쳤잖아. 도와줘야지. 강도를 만나셨나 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상처가 많으시네요. 제가 닦아드릴게요. 약도 발라드리고. 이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었어요. 치료해 주었어요. 그리고 제가 편안한 곳에서 쉬실 수 있도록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친구들 여행 가면 어디서 잠을 자죠? 호텔이나 다른 집에서 잠을 자죠? 그런 곳. 옛날에 여관이라고 성경에 적혀 있는데요. 여관에 이 사람을 데려다 주러 간 거예요. 자, 제가 데려다 줄게. 걱정 마세요. 많이 아프셨죠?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 다친 강도 만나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밥도 먹여주고 추울까봐 옷도 입혀주고요. 이불도 덮여주고요. 약도 주었어요. 그리고 그뿐이 아니에요. 여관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 말했어요. 제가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가야 합니다. 저 사람이 혹시 또 일어나서 뭔가 필요한 게 있다면 제가 나중에 돌아와서 돈을 더 드릴 테니까 저 사람을 잘 돌봐주세요. 하고 여관 주인에게 돈을 주고 떠났어요. 이 유대인 사람은 아마 친구들 깜짝 놀랐을 거예요. 몇 번 깜짝 놀랐을까요? 한번 세어볼까요? 첫 번째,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으아아아 악당, 강도가 나타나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 놀랐을까요? 맞아요. 당연히 나를 도와줄 줄 알았던 제사장과 레위 사람, 같은 나라 사람인데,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인데, 당연히 도와줄 줄 알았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도와주지 않았을 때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언제 놀랐을까요? 그렇죠. 당연히 내가 그동안 싫어했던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나를 도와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이제 마치셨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이 잘난 척하기 좋아하는 율법학자에게 다시 물어보셨어요. 자, 그러면 누가 이 사람의 이웃이 되겠습니까? 그때 율법학자가 아유, 그야 당연히 착한 일을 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 선한 사마리아인이죠. 맞습니다. 당신도 이제 그렇게 하세요. 친구들, 내 이웃이 어디 있지? 나랑 친한 친구만 내 이웃이야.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친구만 내 이웃이야. 예수님은 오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누가 이웃이라고요? 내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바로 내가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 뭐라고요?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네요. 전도사님, 저도 도와주고 싶어요. 근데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 어떻게 도와요? 도와줄 친구도 없잖아요.
맞아요. 그 친구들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집에 누구랑 같이 살아요? 혼자 사는 친구들 아무도 없죠? 엄마, 아빠, 또 동생, 형아나 누나, 오빠, 언니, 그쵸? 우리 친구들 가족도 지금 도움이 필요해요. 엄마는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마는 하루 종일 일어나서요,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고요, 맛있는 음식도 준비해야 되고요, 청소도 해야 되고요. 어떤 엄마는 회사에서 일도 하신대요. 아, 그런데 그 엄마가 주는 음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 먹어요. 에이, 내가 좋아하는 거 없잖아요. 에이, X. 엄마가 주는 음식을 스스로 맛있게 잘 먹는 거예요. 그게 어려움에 빠진 엄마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럼 아빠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빠가 집에 오실 때 아빠 오셨어요 하고 아빠를 웰컴 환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토닥토닥 아빠에게 안마해드리면서 사랑해요 하고 뽀뽀해드리면 아빠가 힘들었던 게 싹 날아가실 것 같아요. 그럼 누나나 형, 언니, 오빠는 어떻게 도와줄까요? 전사님이 언니가 두 명 있는데 제일 중요한 비밀을 알려줄게요. 바로바로 까불지 않는 거예요, 친구들. 언니, 오빠, 형한테 대들면 안 돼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옆에 지금 형아 누나가 맞아 맞아 하고 있죠? 맞아. 전사님 다 보고 있다고요. 까불지 않고 언니, 오빠, 누나, 형에게 떼쓰지 않는 거예요. 형아, 누나 생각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맞아, 형아 말이 맞아, 누나 말이 맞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동생 있는 친구. 어려움에 빠진 동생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형아 심심해 놀아줘. 오빠 놀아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재밌게 잘 놀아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쩌면 성호함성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도와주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번 한 주간 우리 가족들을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잘 도울 수 있는 친구 손 들어볼까요? 오, 손 안 드는 친구가 뭐지? 손 들어볼까요? 그렇지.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 새싹나라 친구는 새싹나라 밴드에, 꿈나라 친구들은 꿈나라 밴드에다가 그림을 올려주세요. 이번 주에 내가 우리 가족을 도와준 이야기를 그려주세요. 전사님 나 그림 못 그리는데요. 그런 친구는 엄마에게 좀 도와달라고 하세요. 할 수 있지요? 자, 우리 그럴 수 있는 친구들이 예쁘게 두 손 모아볼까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잘 돕고 싶어요. 우리에게 그런 예쁘고 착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가족들이 하루 종일 집에 있어서 짜증이 날 수도 있고 또 힘이 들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어요. 힘든 엄마 아빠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주님이 찾아가서 꼭 안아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신나게 밖에서 놀지 못해서 힘들고 좀 이제 지쳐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 도와주셔서 빨리 나쁜 바이러스가 사라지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